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팀, 네, A팀의 칸님, 나비님, 다크님, 그리고 녹사님, 그리고 수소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2팀 해온님, 엘카님, 유케님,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오신 고양이 마녀님, 그리고 캐슬님 이렇게 5대5 이제 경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뭐 다 있어요. 네. 자, 언제 초반에 칼바람의 묘미는 이제 초반에 얼마나 좀 기선제압을 하냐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부시에 숨어서 애쉬가 먼저 쏘고, 그렇죠. 쐈어요. 세 방 맞았고요. 네, 현재에선 딜교가 지금 제대로 안 된 상태. 녹사님은 탐켄치가 나왔기 때문에 녹사님 생각보다 돌진기를 되게 잘하시는 플레이어라서, 자, 이렇게 눈을 맞췄고요. 들어갔고요. 하이머딩거 피 죽고요. 하이머딩거 계속 죽나요? 하이머딩거 퍼블. 네, 하이머딩거가 죽고 나서 우리 나비님이 퍼블을 탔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위험해요. 위험해요. 탐켄치 위험하죠. 탐켄치 위험하죠. 위험하죠. 바로 따옵니다. 더블 킬로 바로 따옵니다. 네. 오, 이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초반에 좀 잘 안 죽어야 정상인데 뺏겼으니까 그대로 다시 뺏어오는 거 너무 보기 좋습니다. 현재 이제 라인을 지키고 지금 이 상태에서 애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들어왔고 리신 들어왔고 자살하나요? 자살하네요. 하지만 킬 따고 죽었으니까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리를 해봤자 좋을 게 없어요. 칼바람에서는 무리를 해봤자 좋을 게 없기 때문에 들어갔죠? 다크 들어갔죠? 속박되었죠? 다크 물렸죠? 지금 이쪽이 위험하죠? 지금 마녀님 계속 딜 잘하고 있어요. 야, B팀에서 선제공격, 아니, B 선제공격을 당했지만 그대로 따오고, 아, 그대로 다시 먹어내는군요. 하지만 먹은 것 치고는 좀 피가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이쪽이 좀 A팀이 좀 불리하지 않나. 특히 엘카가 리신을 좀 되게 얄미롭게 잘하기로 소문이 나 있거든요. 물론 소문이 누가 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바로 저입니다. 자, 그렇죠. 유캔이 뒤에서 닫고, 유캔이 미사일하고, 그 다음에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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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두 명 남았어요. 그렇죠. 아, 나빈이 어떻게 살았어요. 그래도 사는 게 중요한 게요. 포탑이 금방 뚫리게 되기 때문에 A 포탑을 좀 잘 지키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What you gonna do?
네, 그렇죠. 수선이 들어갔고요. 수선이 더블 킬. 아, 나빈이 그렇죠. 킬하고 있어요. 오, A팀에서 반전적으로 킬을 따내고 있습니다. 과연 리신도 딸 수 있을까요?
자, 눈이 굴러오죠. 눈이 굴러오죠. 그렇죠. 노틸러스가 막았죠. 이거는 진짜 좋지 않죠. 노틸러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맞았어야 했는데. B팀 반전 들어갑니다. 계속 딜 냅니다. 딜 넣고 리신! 리신! 아, 리신은 파동포가 안 맞네요. 하지만 나비님 죽고 다크가 죽고 녹사님까지 죽는 건가요? 지금 저쪽에 양쪽에서 합의가 이제 5대4가 되었고요. 지금 하이머딩거가 굉장히 안 오고 있어요. 왜 안 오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이머딩거가 마녀님이고, 그렇죠. 하이머딩거가 없는 싸움인데도 지금 서로서로 비슷합니다. 오히려 B팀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B팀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템 차이로 봤어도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템이 보이나요? 저한테? 안 보이죠? 저는 안 보이네요. 아, 보이네요. 저한테 몇 개. 조금씩 보이네요. 자, 그렇게 B팀이 전부 다 따내고 있습니다. 혓바닥 때리고. 이거는 그냥 밀리겠네요. 밀릴 수밖에 없네요. 밀리겠네요. 와, 애니 킬 너무 좋았어요. 킬. 무슨 일이 있어도 엘카만큼은 죽이겠다는 저 다크의 의지 잘 봤습니다. 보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궁 들어갔고요. 물렸죠. 죽었죠. 눈도 죽었죠. 저 지금 저쪽에 피가 더 없어요. HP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3대5. 3대5 끝났습니다. 게임이 over. 이렇게 B팀 승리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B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재밌다. 여기까지. 네, 그럼 다 같이 유바.